열세 번째 서한 예수 마리아 요셉 리와 신부님께 상해에서 천팔백사십오 년 유월 사일. 공경하올 신부님, 작년에 조선 대목구의 감목이신 공경하올 페레올 주교님으로부터 주교님의 선교주인 조선에 파견되었었습니다. 지금은 조선에서 준비를 끝내고 열한 명의 신자들과 함께 배로 상해에 왔습니다. 그리고 페레올 주교님의 귀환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대단히 분주하여 많은 것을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후에 질서 정연하게 신부님께 편지 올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공경하올 스승님께 조선인 학생 김안드레아가 올립니다. 열네 번째 서한 조선 대목구장 페레올 주교님께 상해에서 천팔백사십오 년 유월 사일. 지극히 공경하올 주교님, 지극히 존엄하올 주교님과 변문에서 하직한 후 저녁 무렵에 의주에 도달하였습니다. 거기서 밀사들을 먼저 보내고 저는 혼자서 밤에 강을 건너고 관문을 통과하였는데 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다음 닷새를 소비하여 평양이라는 도시에 다다랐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서울까지 무사히 여정을 마쳤습니다. 서울에서는 신자들로부터 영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피곤한 일들로 인하여 여러 차례 병을 앓았습니다. 지금은 열한 명의 신자들과 함께 배로 상해에 와서 지극히 공경하올 주교님의 도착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일로 몹시 분주하여 많은 것을 보고드리지 못합니다. 지극히 존엄하올 주교님께 조선인 김해김 안드레아가 올립니다.